베트남 휘발유값이 이전 고시가보다 5% 이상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로 올랐습니다. 11일 오후 3시 석유제품 고시가는 가장 많이 판매되는 휘발유 RON 95와 바이오 연료가 포함된 E5 RON 92의 가격이 각각 5.4% 상승하여 29,980동, 약 1.30달러, 28,950동, 약 1.26달러입니다. 등유는 5.3% 오른 리터당 25,168동, 경유는 4.2% 오른 26,650동이며 연료유인 180 CST 3.5S는 킬로그램당 21,560동으로 변동이 없었습니다. 특히 프리미엄 휘발유인 RON 95V 가격은 30,580동으로 사상 처음 3만 동을 넘어섰습니다. 앞서 정부가 휘발유의 환경세를 2,000동으로 절반 인하하면서 휘발유 가격은 3월 11일부터 한 달간 하락하다가 이후 다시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석유 제품 가격을 담당하는 공상부와 재정부는 국내 휘발유값 상승이 우크라이나 전쟁의 장기화와 불확실한 전망, EU의 러시아산 석유 가스 금수 조치, 오펙 석유 수출국 기구의 원유 증산 회피 등에 따른 국제유가 상승을 가장 큰 이유로 들었습니다. 최근 국제유가는 지난주보다 8% 이상 상승했습니다.